응?
Lugiadose odorose, violette graziose, lugiadose odorose, violette graziose, violette graziose, voi vi state vergognose, mezzo ascose, mezzo ascose fra le foglie, e sgridate le mie voglie, che son troppo ambiziose, e sgridate le mie voglie, che son troppo, son troppo ambiziose. Lugiadose, odorose, violette, graziose, violette, graziose, lugiadose, odorose, violette, violette, graziose, violette, graziose. Voi vi state vergognose, mezzo ascose fra le foglie, e sgridate le mie voglie che son troppo ambiziose, e sgridate le mie voglie che son troppo, son troppo ambiziose. Lugiadose, odorose, violette, violette, graziose, lugiadose, odorose, violette, violette, graziose, violette, violette, graziose.
오래간만에 하니까 무지하게 틀리는데?
그게 아니라 템포가 너무 느린 음악을 골랐어.
아, 그래요? 어, 그렇군요.
<laughs> 네, 급해가지고.
어쨌든 여러분 라, Le violette, 뭐, 어, 어떻게 읽어요? Le violette라고 제비꽃이라는 곡이었습니다.
비올레테, 제비꽃.
이탈리아 가곡이고요.
어이구, 이거 너무 느려서 이건 지워버려야겠다.
와우, 어느 음악회보다 집에서 누워서 이런 고급스러운 음악회를 들어서 좋대요.
한국 더 해?
어, 한 곡 더 해.
한국 더 해.
삭풍이나 한번.
<laughs> 어우, 감사합니다. 축복받은 우리들이라고 댓글을 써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니까 되게 안 예쁘게 나온다. 내려와. <laughs> 얼굴이 이렇게.
사실은 음악회 시작한다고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지금 목이 안 풀려가지고.
아, 그래요?
<laughs>
그러면 뭐가 좋을까요?
삭풍 한번 합시다. 바로 삭풍.
삭풍? 어? 삭풍. 어.
칼은 없지만.
삭풍.
나 그러면 삭풍 거기 깽가리 내가 오카리나로 해도 돼?
어, 네가 꽹과리
띠 해야지 띠.
가운데로.
이거?
일이 다 나와야 돼. 이게 다 나오려면 잠깐만요. 화면을 좀 뒤로. 어, 사기다. 혼자만 얼굴 되게 조그맣게.
삭풍은 나무 끝에 불고 명월은 눈 속에 잔네. 말리 변성의 일장검 짚고 서서 긴 바람 한 소리에 거칠 것 없애라. 삭풍은 나무 끝에 불고 명월은 눈 속에 잔네. 말리 변성의 긴장검을 짚고 서서 긴 바람 한 소리에 거칠 것 없애라. 장백산에 길을 꽂아두고 두만강에 말 씻겨 썩은 저 선비야 우리 아니 사나이더냐. 어떻다 인각 화상을 누가 먼저 하리요. 삭풍은 나무 끝에 불고 명월은 눈 속에 잔네. 말리 변성의 긴장검을 짚고 서서 긴 바람 한 소리에 거칠 것 없애라.
우산에 길을 꽂아두고 두만강에 말 싣겨. 썩은 조선 미여 우리 아니 사나이더냐. 어떻다 인가 화상을 누가 먼저 하리요. 어떻다 인가 화상을 누가 먼저 하리요.
약간 이렇게 어쿠스틱 버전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삭풍은 나무 끝에 불고 됐습니다. 자, 사실 <laughs> 못 일어나, 못 일어나.
너무 앉아있기가 힘들어.
어, 사실 이분들 되게 모시기 힘든 분인데 제가 완전 그러니까 노가 저, 아, 이거 뭐라 하죠?
파, 파자마 입고, 아,
몸빼?
파자, 파, 몸빼.
응. 왜 몸빼라고 했을까 이거를?
글쎄, 이게 일본말 같은데, 이 몸빼.
네. 네. 지금 댓글로 막 행복한 시간 주셔서 감사하다고. 그리고요. 세 분, 예?
뭐 일을 한다니까, 그래도 우리는. 돈이 안 돼서 그렇지, 일을.
<laughs> 그렇죠. 세 분, 아, 셋이 케미가 되게 좋대요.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저희가 진짜 되게 오래된 지인들이고요.
쓸 수밖에 없지요. 예.
진짜 볼 거 안 볼 거 다 봤다.
아, 그러니까.
산전, 수전, 공중전 뭐라 그러죠? 하여튼 그런 거 했네요. 어, 사실 정진자 선생님 곡이 주옥 같은 곡이 진짜 많아요. 곡도 되게 많은데 저는 <laughs> 저는 제가 제일 신기했던 게 어떻게 그 많은 곡들의 가사를 다 외우고 있는지 진짜 대단해요.
족 같다고?
뭐 하긴 틀려도 우리가 모르긴 하지만 어, 네.
음.
어, 흔들흔들리고 행복한 마음도 즐겁게 흔들린다. 하, 행복이야. 이 노래 한 가락 즐기며 행복을. 아, 장미꽃 향기님 오늘 진짜 감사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꾸준히 반응을 해주시고 응원을 해주시고 댓글을 써주시고 감사합니다.
음.
그러면 오늘 이제 야, 아까 사실 제가 여기 왔을 때 낮에 되게 더웠어요.
어,
근데 지금 약간 해가, 예, 그늘이 싹 이렇게 오면서 약간 선선해지고 있거든요.
그늘이, 그늘이 싹 지면서.
되게 걱정했는데 이제 이따 추울 수도 있겠다. 저녁 되면.
음.
그죠? 자, 오늘 어, 피리부는 언니 미니 콘서트 외에 피부미콘 말고 공연장이나 이런 곳곳에서 가장 많이 연주를 했어요. 진채 선생님이랑. 그 그런데 원곡이랑 분위기가 되게 다른데 엄청 좋다고 해서 인기 짱인.
뭐지?
<laughs> 모른다고? 바다가 <laughs> 보이는 마을이라고.
아, 바다가 보이는 마을.
그래, 오늘 그 곡, 여기 뭐 물론 바다는 안 보이지만 그 곡을 그 물소리가 들리긴 해요.
계곡.
마지막으로. 어, 그래도 저희가 한 오십 분 넘게 했어요 벌써.
어, 아유, 오십 분 딱 좋네.
음.
마지막 곡.
그쵸. 마지막 곡으로 바다가 보이는 마을 하고 저희는 또 즐거운 여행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겹 고기 파티.
네.